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무거운 내용은 안 할 거고요. 가벼운 수학 계산 방법 하나 배우고 킬파트 만드는 방법 배우고 그냥 복습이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뭔가 변수의 값을 수정할 때 b 등호 쓰고 삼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print b를 해보면 b 값이 일이었는데 삼으로 바뀌어가지고 출력도 삼으로 되었죠. 그리고 뭔가 정해진 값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원래 값에 일을 더한다거나 이를 뺀다거나 하는 식의 수학 계산을 할 때는 b를 한 번 더 쓴 다음에 더하기를 하고 일을 쓰거나 아니면 빼기를 하고 이를 쓰거나 했었죠. 그래서 이거를 프린트 해보면 일에서 이만큼 빼가지고 마이너스 일이 되었습니다. 여기다가 만약 똑같이 빼기 이를 한 번 더한다면 그때는 빼기 이를 한 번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다가 빼기 이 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곱하기랑 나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렇게 곱하기를 쓰면 일 곱하기 이는 이니까 이 값은 이가 출력됩니다. 자, 여기서 다음 개념을 배울 거예요. 만약 이렇게 변수 이름이 길어요. 그러면 그냥 한 줄의 변수 이름을 두 번씩이나 써야 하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귀찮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변수를 지우고 곱하기를 등호 왼쪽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이 변수에 이만큼 곱해집니다. 그래서 출력해보면 이가 나와요. 이번엔 더하기를 해볼까요? 여기에 플러스를 넣으면 지금 값인 일에다가 이가 더해져가지고 출력될 땐 삼으로 나옵니다. 빼기 하고 싶어요. 빼기 이 하면 기본 값인 일에다가 이만큼 빼져가지고 출력될 때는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나누기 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일의 절반인 이분의 일 또는 영 점 오가 나오겠죠? 영 점 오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값을 바꿀 때 그냥 단순히 등호에다가 연산 기호를 넣어서 값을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일이 변수 이름을 두 번씩 적지 않아도 되고요. 속성의 값을 바꿀 때도 마찬가지로 workspace 점 part 점 transparency는 workspace 점 part 점 transparency에다가 막 플러스 영 점 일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냥 파트 한 번만 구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바로 영 점 일 정도의 투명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지식을 바탕으로 활용을 해볼 건데요. 킬파트를 만들고 거기서 데미지 파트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킬파트의 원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킬파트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기 캐릭터가 있고 캐릭터의 발 파트가 그 킬파트에 닿았어요. 참고로 이 발 파트는 탐색기에서 여기 있습니다. 거기서 parent를 한번 하면 캐릭터 모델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humanoid가 있고 그 humanoid의 속성 중에 헬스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영으로 만들어주면 캐릭터가 죽습니다. 이것이 바로 킬파트의 원리고요. 이걸 직접 파트 안에 있는 스크립트를 수정해서 써보도록 합시다. 맨 처음부터 다시 쓸게요.
일단 파트를 구해줄게요. 파트는 script.parent이고요. 빈 함수를 하나 생성해 줄 겁니다. kill이라는 이름으로 아무렇게나 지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part.touched, 파트에 다른 파트가 닿았을 때 이 kill 함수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함수로 연결해 주었을 때 여기 어떤 파트가 닿았는지 들어와요. 캐릭터가 닿은 경우에는 그 캐릭터의 발 파트가 들어왔겠죠. 그래서 만약 이 hit에 parent를 하면 그 캐릭터 모델이 되는 것이고요. 거기서 find first child로 캐릭터의 humanoid를 찾아줄 겁니다. 찾은 humanoid는 여기 변수에 저장하고요. 그리고 if humanoid then이라고 조건문을 씁니다. 이렇게 쓰면 humanoid를 찾은 경우에만 여기 조건문이 실행돼요. 일반 모델은 humanoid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찾은 경우에 humanoid를 못 찾고 humanoid를 못 찾은 경우에는 조건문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그리고 humanoid가 있는 경우에는 humanoid의 health 속성을 구한 다음에 이거를 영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게 바로 킬파트의 원리입니다. 여기서 한층 더 나아간 게 데미지 파트인데요. 킬파트는 원래 체력이 어땠든 무조건 체력을 영으로 바꿔버리는 스크립트였잖아요. 그런데 데미지 파트는 원래 체력에서 일 또는 오 이런 식으로 빼는 식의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배웠던 수학 계산을 토대로 여기다가 빼기를 앞에 붙여주고 여기다가 오라고 입력하면 원래 체력에서 오씩 빠지는 것이겠죠. 이런 식으로 밟으면 원래 체력에서 오씩 데미지를 계속 입어가지고 체력의 거의 육십 퍼센트까지 까였습니다. 대충 이거 지나가면서 한 여덟 번쯤 밟았나봐요. 이렇게 데미지를 줄 때 한 가지 방법을 더 쓰기 하는데 콜론을 쓰고 take damage라고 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오라고 적어줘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오씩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런데 이 take damage 오랑 점 health에서 빼기 오를 하는 거랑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 똑같이 얘도 데미지를 오씩 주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 spawn point에 속성 중에 force field 속성이 있고 그 밑에 duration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지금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만약 십으로 설정하면 이런 식으로 캐릭터 주위에 파란색 구체 force field가 십 초간 뜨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킬파트를 밟으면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사라진 이후에 다시 밟으면 데미지를 입어요. Take damage는 이런 식으로 force field가 있을 때는 데미지를 주지 않습니다. Force field가 없을 때만 데미지를 줘요. 그런데 점 health에 그냥 단순히 마이너스 오를 하는 건 force field가 있든 없든 무조건 데미지를 줍니다.